안녕하세요. 철물점TV입니다. 오늘은 세면대에 들어가는 부속에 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. 간단한 교체 방법과 함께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, 일단 세면대에서 물이 내려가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러면 요 폼업이라고 있는데, 폼업이라고 부르는 제품인데 제가 왜 두 개를 들고 있냐면 구별이 가시나요? 이게 국산이고 이게 중국산입니다. 물론 저희가 지금 둘 다 판매하고 있고 괜찮은 제품이긴 해요. 근데 금액이 일단 2배 이상이 차이가 나고요. 이 국산 제품은 묵직한 반면에 요 중국산 제품은 조금 가볍습니다. 그렇다고 하고요. 일단 이게 물 내려가는 그냥 구멍 용도이기 때문에 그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, 일단 국산 제품을 보면 사실 예전에는 이제 요 폼업 같은 경우에도 뒤에서 수전 뒤에 있는 짝대기 같은 거를 누르면은 올라오고 당기면은 내려가는 그런 타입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는 없어진 지가 오래됐고요. 요즘엔 자동 폼업이라고 이렇게 터치식으로 누르는 게 거의 상용화가 되어 있는데, 국산 제품이 좋은 게 머리카락 치우시기 굉장히 번거로우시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빠지게 구멍 뚫린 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빠지게 나와서 머리카락이나 이물질 제거에 엄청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이 많이 나가는데, 중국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빠지질 않아요. 이렇게 돌리셔서 요 머리만 제거하신 다음에 결국에는 머리카락을 제거를 하셔야 되는 그런 타입이라서 금액이 비싸도 이 국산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이 요즘에는 많이들 나오셨죠. 많이들 계시죠. 설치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. 일단은 물 배수구 타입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. 벽에서 벽으로 물이 빠지는 타입과 밑에 바닥으로 빠지는 타입이 있거든요. 벽으로 빠지는 타입은 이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. 물이 밑으로 내려와서 벽으로 나가는 이 부분에 물이 항상 차 있기 때문에 냄새를 방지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속은 비어 있어요. 이 제품이 많이 들어가는데 설치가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. 이렇게 꼽혀 있는데요. 제품을 분해를 해보면 정말 굉장히 간단해요. 요 너트 방식의 머리와 고무 파킹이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일단 이렇게 분해를 했다고 치고요. 다시 이제 그러면 이 부분만 남아 있을 거예요. 세면대에 이 부분이 남아 있으면은 볼트너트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.
요 너트 부분을 풀고요. 하얀색 것 같이 제거를 하고 보시면 고무 패킹이 두 개일 거예요. 이 고무 패킹은 세면대 위에 들어가는 고무 패킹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밑에 부분은 세면대 밑에 들어가는 고무 패킹입니다. 그래서 이 고무 패킹이 위로 오시게 하고 요 밑에 패킹은 빼셨다가 세면대에 꼽고 다시 밑에서 올려서 고정을 하는 방식이거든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너트를 끼워 올리셔서 세면대를 물고 있으면 되는, 설치해보면 엄청 간단한 방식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너트를 감아 올리시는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다음에 반대순으로 일단은 이 부분을 먼저 여기다가 끼워 주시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고무 패킹을 이 좁은 부분 밑으로 오게 하신 다음에 일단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세요. 이렇게 끝부분에다가. 그 다음에 이 부분에다가 고정을 하고 밑으로 내려서 쪼으시면 설치가 완료가 되는데, 왜 이 부분이 이렇게 길게 나오냐면 이렇게 좁아지는 게 보이시죠? 여기까지는 높이 조절이 가능해요. 높이 조절이 집집마다 물이 빠지는 배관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조절을 하라고 나온 거거든요. 이렇게 설치하시면 벽에 들어가는 배관 분해 후 설치는 끝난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 제품이 있는데, 이 제품은 이 부분에 냄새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도 냄새가 안 올라오는 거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막혀 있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. 여기 보시면 물 빠질 때는 제껴지고 물이 다 내려가면 다시 막아주는 기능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도 아까와 똑같습니다. 이렇게 하셔서 너트 방식으로 푸신 다음에 요 고무 패킹 위치도 아까와 같습니다. 좁은 부분이 밑으로 내려오도록 먼저 요 폼업 부분에다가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폼업에다가 끼우시는 게 설치가 편하시거든요. 이렇게 폼업에다가 또 끝에 이렇게 고정을 해 놓으시고, 고정을 하신 다음 아까처럼 이렇게 밀어 넣는 방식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은 제품 설치가 완료가 되시는 거예요. 세게 쪼으시면 됩니다. 나중에 이 부분은 이렇게 해서 이거는 배관이 높든 낮든 이 부분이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줄여서 피실 수도 있어서, 만약에 이거보다 배관이 더 짧다 그러면 이렇게 S자 타입으로 꼬으시면 되는 거예요. 대신에 그러면 물 배수가 조금 원활하지 않겠죠?
이렇게 설치가 되는 타입들이거든요. 이 두 제품이면 웬만한 가정, 아파트나 상가 그런데 싱크대는 전부 다 혼자서 이제 해결이 가능하실 거예요. 오늘은 이렇게 기본형 싱크대 부속에 관해서 말씀드렸는데, 뭐 원터치 방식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제품들이 있어요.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 일단 보통 가정에 설치되어 있는 타입은 이런 기본 타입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제품을 설명드린 거고요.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나 다른 제품이 궁금하신 분은 저희한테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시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철물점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